아이고, 엄마한테 자랑한다고? 아이고, 자랑한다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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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마라탕을 준비했어요. 저희 둘 다 태어나서 마라탕을 한 번도 안 먹어봐가지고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해보고자, 그리고 마라탕이 굉장히 유튜브에서 인기가 좋은 메뉴더라고요. 어, 빨리 먹자. 잠깐만. 이거 좋은 메뉴더라고요. 어, 빨리 먹자. 잠깐만. 그래서 마라탕을 준비하게 됐어요. 네, 당연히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뭘로 만들었는지는 이렇게 좀 먹으면서 자막으로 좀 설명드릴게요. 이치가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하면 또 안 돼가지고. 네. 이치 먼저 먹자. 자, 자, 이거는 소고기. 소고기 먼저. 옳지. 맛있어? 맛있어? 국물도? 국물은 야채로 만들었어, 이치야. 그래서 국물은 이치 스타일이 아니야. 소고기, 소고기. 소고기, 나도 소고기. 잠깐만. 음, 음. 잠깐만. 국물을 먹어봐야 돼. <coughs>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자, 소고기. 맛있어. 맛있어. 소고기, 소고기. 소고기. 어, 어, 이거, 이거 누나 거, 누나 거. 이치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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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봐봐. 이거, 이거, 같은 거. 알지? 매, 메추리알, 메추리알. 좀 잘라서, 이게 좀 잘라가지고. 아유, 잘 먹네. 어, 그거 자꾸 도망가? 메추리알이 도망가? 야. 오야, 오야, 오야. 노른자, 노른자. 어치. 봐봐라. 누나도 메추리알, 메추리알 있다. 봐봐. 이거 봐라. 누나도 있다. 메추리알. 음, 소고기 한 번 더 먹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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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오, 맛있어. 맛있어. 와, 일단 뭐부터 먹어봐야 되지? 오, 그래 그래. 이치가 이치가 먹어도 돼. 어, 그 기다려봐. 그래, 이치 먼저 먹자. 이거 줄까? 맛살? 그래, 우리 맛살 먹자, 맛살. 그러면 자, 오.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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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엄마, 엄마. 아, 야, 이제 뛰지 마. 높은 데 뛰면 안 돼, 이제. 누나 해줄게, 누나가. 야, 이제 뛰지 마. 높은 데 뛰면 안 돼, 이제. 누나 해줄게, 누나가. 이제 높은 데 뛰면 안 돼. 다리, 다리 조심해야 돼. 잠깐만. 어야, 얼른 가, 얼른 가. 어야, 어야, 어야. 아, 오셨어요? 응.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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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한테 자랑한다고? 아이고, 자랑한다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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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안 돼. <laughs> 안 돼, 여기. 알았어, 알았어. 이리, 이리. 아이고, 엄마한테 먹방한다고 자랑한대. 아유, 그래, 그래.
어, 우리 이치 맛있는 거 먹고 있네.
아, 맛있는 거 먹고 있었어. 아이고, 아이고, 아유.
좋겠네. 빨리 올라가 맛난 거 먹어.
어야.
엄마 인사했으니까 이제.
음, 이제 인사했으니까 또 소고기 먹자. 아이고, 잘했네.
귀여워.
어야, 여기 앉아. 어, 엄마한테 자랑한다 그랬어? 아이고, 예뻐라. 그래, 그래, 이치야. 아이고. 어, 이치야.
아, 저렇게 착해. 이치가 먹어도 돼.
이거는 푸주처럼 생겨서. 푸주, 푸주, 푸주는 아니에요. 아, 잘 먹네. 어구, 잘 먹네, 내 새끼. 어구, 잘 먹네. 이뻐라. 응. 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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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자, 소고기, 소고기. 한번 끊어 먹어. 너무 크지 않아? 한번 끊어 먹어. 끊어 먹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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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잠깐만. 어. 어, 어.
아, 잠깐만.
오, 오, 오. 잘라줄게, 잘라줄게.
음.
맛있어, 맛있어? 그럼 누나, 누나, 누나도 빨리 한 입 더 먹을게.
아, 왜 기침 나오지?
죄송합니다. 어, 어, 이거는 안 돼. 이거 뭐야? 뭐, 뭔지 몰라. <coughs> 기침 나와, 빨리 먹자. 누나 거, 누나 거.
<coughs> 아, 진짜 왜? 뭐가 걸려있어. 잠깐만.
누나 좀 살, <coughs> 누나 좀 살고, 누나 좀 살고 보자. <coughs> 아, 죄송합니다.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빨리 줄게. 푸주. 푸주는 아니지만. 어? 어? 응. 알았어. 으, 야채 국물 많이 묻었다. 헹궈줄게.
맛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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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응. 응. 응, 응, 응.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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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먹었는데? 아니, 누나는 사십오 킬로그램고 너는 십오 킬로그램인데 똑같은 양을 먹으면 문제 있는 거야. 어, 그만 먹어. 이치, 이제 그만 먹어. 많이 먹었어. 이치, 이치는 양껏 먹었어, 이치는. 그렇지? 배부르지, 이제? 이제, 이제, 이제 그만, 그만 먹어. 잠깐만, 그러면 이거, 이거, 이거 하나만. 이거 하나만 더 먹어, 그럼. 진짜 이거 하나만 더 먹고 그만 먹어. 말랑말랑. 응. 어휴. 됐어, 이제, 이제 그만 먹어. 이제 누나 마음 약해지지 않을 거야. 알았지? 이, 이치는 다 먹었으면 먼저 내려가 있어. 알았지? 이리 와봐. 아, 나 여태까지 마이크 안 차고 하고 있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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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치야 이제 없어. 내려가 있어. 알았지? 이리 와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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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이치 이리 와. 이제 엄마한테 가서 못다한 인사를 나누고 오세요. 엄마한테 자랑하고 와. 오늘 소고기 먹었다고 알았지? 마라탕 먹었다고? 아니, 이치야 없어. 마라탕 먹었다고? 아니, 이치야 없어. 이치야 진짜 어, 그만 먹어. 많이 먹었잖아. 진짜 진짜 줄 게 없어. 오, 이치야. 마이크도 안 차고 여기 반사판도 안 받.
그래서 돌아가고.
어.
사랑하는 우리 애기, 이리 와봐.
이제 엄마가 오래. 엄마, 나 지금 촬영 그런데 계속 하고 있어. 그 국물, <laughs> 어머, 웬일이야, 이 국물을 다 먹고? 어머머, 세상에. 이 야채 국물인데. 먼저 내려갔고요. 응? 더 먹었고요? 응. 많이 남았네. 배부르지, 이제? 그치, 이제 진짜 내려가, 알았지? 이치는 그만 먹어야 돼, 오늘. 알았지? 하. 너무 많이 넣었나? 너무 많이 넣었다. 괜찮아. 응.
어휴, 미끄러진다. 음.